군생활의 첫 발을 내디딘 36사단 신병교육대대 훈련병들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 훈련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때 훈련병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는 한 미모 여인이 나타났으니 바로 접니다. 이 등장부터 아주 요란하지 않습니까?
충성!
충성!
36사단 신병교육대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해서 직접 체험하러 왔습니다!
박중사가 되고 허종욱 상사는 중간중간에 그 훈련병들을 데리고
훈련병들의 중대장 이차영 대위입니다.
야, 요즘 여성들의 활약 정말 대단합니다.
얼차려 교환 임무를 수행을 해주시고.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한몫하기 위해서 훈련병들과 함께 열심히 훈련에 임했는데요. 호석 씨, 근데 뭐
네.
자, 방향 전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라진 거 못 느끼세요?
좌양 좌!
오, 조교들이 존칭어를 사용하는 거죠, 지금?
162번 훈련병!
예, 맞습니다.
방향 전환 좀 더 신속하게 합니다.
존칭어를 쓰는 게 조교들 입장에서도 한 번이라도 더 생각을 하고 말을 하게 되고 또한 더 신중하게 말을 하게 됨으로써 욕설이라든지 또는 폭언을 더 안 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좀 쉬었어요. 너무 힘들어요.
162번 훈련병 일어섭니다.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이럴 줄 알았습니다. 김재현 리포터 군기가 너무 빠졌어요.
마지막으로 경고하겠습니다.
네.
그런가요?
162번 훈련병 지시 불이행으로 옐로우 카드 부여하겠습니다.
제 애교가 통하지 않더라고요.
어?
어?
축구장도 아니고 무슨 카드예요?
네, 이 36사단 신병교육대는요, 특별한 경고제도가 있습니다.
원위치!
이 무조건적인 얼차려가 아닌 옐로우, 레드, 블랙 카드 순으로 규정에 의한 얼차려를 적용하는 것이 그것인데요.
총소리가 작습니다. 여기는 얼차려 장소입니다. 얼차려는 개인의 인권 존중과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자율적인 불교확립을 위해서 실시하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훈련 조교와 또 얼차려 조교를 따로 구분해 놓고 있었는데요.
얼차려 간에 절대적인 인격 모독을 없습니다. 훈련 조교는 훈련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실시가 하며 또한 얼차려 교관 및 조교는 어떤 개인의 감정이 개입되지 못하도록 규정된 얼차려를 부여하기 위해서 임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오전 훈련 일정을 모두 마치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 파란 수건들을 보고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지금 원주에서 미용사 누나들이 머리를 잘라준다 그래서 이발하러 가는 길입니다.
아니, 군부대 미용사 누나들이라고요? 여군이 왔나? 희한하네. 아유, 같이 가셔야죠. 같이.
네, 바로 이 이쁜 누나들입니다. 이 미용사의 꿈을 키우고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한 달에 두 번씩 부대를 방문해서요, 자원봉사로 이발을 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들 너무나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이발을 하고 나니까 기분이 어때요?
군대 오기 전에는 이렇게 외부에서 와줘서 해줄 거라고 상상을 못했었는데 누나나 어머니 같은 분들이 이렇게 해주니까 기분도 좋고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입니다.
이 36사단 신병교육대대에 달라지기 위한 노력은요, 이곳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신세대 장병들의 입맛에 맞도록 식단에도 다양한 변화를 주고 있더라고요.
아니, 127번 뭐가 죄송합니까? 지금 미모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까?
네, 열심히 훈련을 한디라 그런지 밥맛이 더욱 꿀맛이었는데요.
아니, 밥을 그만 드시고 싶습니까?
모두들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졌답니다.
밥맛이 어때요?
아주 좋습니다.
다시 오후 훈련에 들어갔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강도 높은 훈련이 이어졌습니다.
유격정신! 유격정신! 77번 훈련병 김재현 도하 끝! 아, 드디어 오늘 이 힘든 훈련 일정이 끝났는데요. 이 내무반 생활은 어떨지 이 금녀의 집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야, 이 인기는 정말 식을 줄을 모릅니다. 환호하는 거 보십시오.
이야, 보니까 이 핑크 편지지? 이 누구한테 온 거예요?
여자친구한테 왔습니다.
여자친구 이쁩니까?
예, 가장 이쁩니다.
아, 편지 쓰시고 또 이거 장기 차야 지금 차. 지금 어떻습니까?
저희 소대 스컹크입니다.
스컹크입니까?
네, 훈련 일정을 마치고 모두들 달콤한 휴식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예, 훈련병들에겐 정말 천국 같은 시간이죠.
그렇습니다.
정훈아, 나 잘 지내고 있어. 살도 많이 찌고 군 생활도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줘. 사랑한다. 아싸!
충성! 어머니, 맏아들 이종성입니다. 겨울에 다행히 좋은 곳으로 와가지고 추위 안 떨면서 잘 훈련 받고 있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갈 테니 지켜봐 주십시오. 충성!
네, 확 달라진 것이 또 있습니다. 이 장병들의 인권 보장을 위한 인권 상담실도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이 훈련 도중에 느끼는 애로사항을 허심탄회하게 상담할 수 있는 진솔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부대 내 시설들을 둘러봤는데요. 기존에 갖고 있던 선입견이나 편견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들이더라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깨끗한 건 기본이고요.
시도 있고.
시와 꽃까지 있는 화장실이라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네, 얼마 전에 그 안타까운 일도 있고 그랬는데 이 화장실은 이렇게 꽃도 있고 정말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 저희 박사는 아무래도 신병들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깨끗하게 사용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신병교육대에 대해서는 신세대의 장병의 특성을 고려하여 훈련병 개개인의 인권 존중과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창의적이고도 다각적인 방법 등을 마련, 병역 내의 악폐습을 척결해 나가고 있으며 부모의 심정으로 내 집과 같은 병역 문화를 조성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젊은 조국을 위해!